야, 토끼 화이팅!
화이팅!
안전하게! 출발!
새벽 안개 거치는 공지천을 지나 강가 따라 흐르는 바람을 타 심장은 점점 리듬을 맞춰 뛰고 우린 또다시 페달을 밟아 나가.
거북이 왜 가? 거북이 펭귄 가? 우리 단체 사진 안 찍어요, 찌주?
여기 다 찍히고 있어요, 여기.
누구보다 먼저 해를 맞이하고 등 뒤로 남기는 자국의 이야기. 우린 춘천 사이클클럽, 앞길 위에 자유 함께 달리는 길, 우리의 지도 오르막도 땀방울도 웃으며 넘진 이 도시의 바람이 되어. 배후령 고개도 그랬제의 그 숨도 꽃들과 함께라면 견딜 수 있지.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닿을 때 우린 하나의 팀, 하나의 심장. 그돌 아래 튼 아래 어둠도 빛나고 라이딩은 끝없이 우리를 부르네.
들어가세요.
우린 춘천 사이클클럽, 끝없는 여정, 서로의 속도 맞춰 몸처럼 고요한 호숫길 질주의 터널을 페달로 써내려가. 속도가 아닌 순간을 남기며 기억 속 푸른 길 위 달린다.
이게 무슨 보옥이야?
아무 말 없어도 통하는 우정, 우린 바퀴로 이어진 사람들.
이거 찍는 거야.
이젠 춘천의 하늘이 우릴 기억해. 달리는 순간이 곧 우리의 삶, 언제나 함께 바람 속으로 춘천 사이클
그러니까 사진, 사진.
아, 사진?
네, 사진.
새벽 안개 걷히는 공지천을 지나 한강 따라 흐르는 바람을 타 점점 리듬을 맞춰 뛰고 우린 또다시 페달을 밟아 나가.
찍는 거야? 네, 찍는 거야.
누구보다 먼저 해를 맞이하고 등 뒤로 남기는 자국의 이야기. 우린 춘천 사이클클럽 바퀴 위의 자유 함께 달리는 길이 우리의 지도. 오르막도 땀방울도 웃으며 넘지 이 도시의 바람이 되어.
<laughs>
해루던 고개도 멸치의 그 숨도 벗들과 함께라면 견딜 수 있지.
아, 나 진짜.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닿을 때 우린 하나의 발 하나의 심장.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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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헤드라이트 아래 어둠도 빛나고 라이딩은 끝없이 우리를 부르네.
자전거 좋아졌는데? 고고고!
우린 춘천 사이클클럽 끝없는 여정 서로의 속도 맞춰 한 몸처럼 고요한 호숫길 질주해 터널을 페달로 써내려간다. 속도가 아닌 순간을 남기며 기억 속 푸른 길 위를 달린다. 아무 말 없어도 통하는 우정. 우린 바퀴로 이어진 사람들. 이제 춘천의 하늘이 우릴 기억해. 달리는 순간이 곧 우리의 삶. 언제나 함께 바람 속으로
안녕하세요.
우리의 이름.
앞에 차 와요. 찍을 줄 몰라가지고.
우리 버린 거야?
야, 이제 좀 사진에 좀 나오겠다.
나이스!
새벽 안개 거친 지천을 지나 강가 따라 흐르는 바람을 타 심장은 점점 리드를 맞춰 뛰고 또다시 페달을 밟아나가 누구보다 먼저 해를 맞이하고 등 뒤로 남기는 자국의 이야기.
이거.
우린 춘천 사이클
나중에, 저기 막, 썰님이 오토바이로 저거 할 때 이거를 오토바이 다 주려고.
형님, 우리 요렇게 돌아갈 거죠? 마을 안쪽으로.
오르막도 땀방울도 웃으며 넘지 이 도시의 바람이 되어 배우면 고개도 그랬지 그 숨도 함께라면 견딜 수 있지.
아이, 토피니를 다 따라가는데요? <laughs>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닿을 때 우린 하나의 팀, 하나의 심장.
보고 형님 사진. 아. <laughs>
그건 아래
깜빡, 깜빡.
어둠도 빛나고
여기 동영상 찍고 있거든요.
라이딩은 끝없이
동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 애교 부리는 거예요.
우린 춘천 사이클클럽 끝없는 여정 서로의 속도 맞춰 모처럼 고요한 호수길 주의 터널을 페달로
만났네? 사진 찍고 올게요. 수고. 자, 앞에 팀 사진요. 사진.
속도가 아닌 순간을 남기며 기억 속 푸른 길을 달린다.
둘. 사진, 사진. 사진. 둘. 둘. 사진.
말 없어도 돌아가는
사진, 사진. 오케이. 사진. 사진.
우린 바퀴로 이어진 사람들.
쭉 앞으로 가시면 돼요. 뒷모습도 찍고요.
야, 우리 철원지사는 밥 두 그릇 드려야겠어.
이젠 춘천의 하늘이 우릴 기억해.
아, 안 돼. 배 나온다고 놀릴 거잖아요.
잘 나오게 찍어주세요.
네.
달리는 순간이 곧 우리의 삶.
밥 두 그릇 먹으면 안 돼요. 놀릴 거잖아요.
언제나 함께 바람 속으로 춘천 사이클. 새벽 안개 걷히는 공지천을 지나 한강 따라 흐르는 바람을 타 심장은 점점 리듬을 맞춰 뛰고 우린 또다시 페달을 밟아 나가. 누구보다 먼저 해를 맞이하고 등 뒤로 남기는 자국의 이야기. 우린 춘천 사이클클럽 바퀴 위의 자유 함께 달리는 길이 우리의 지도. 오르막 땀방울도 웃으며 넘지 이 도시의 바람이 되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다고 봐. 어필도 한번 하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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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여기로 들어가자.
고개도 류체의 그 숨도 북들과 함께라면 견딜 수 있지.
아파라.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닿을 때 우린 하나의 발 하나의 심장. 헤드라이트 아래 어둠도 빛나고 라이딩은 끝없이 우리를 부르네. 우린 춘천 사이클 끝없는 여정 서로의 속도 맞춰 한 몸처럼 고요한 호수길 질주해 터널을 페달로 써내려간다.
저 거북이 복제했어요.
속도가 아닌 순간을 남기며 기억 속 푸른
낭만도 찍는
아니요, 다 360도 다 찍는 거예요.
길 위를 달린다. 아무 말 없어도 통하는 우정.
깜짝이야.
우린 바퀴로 이어진 사람들. 이젠 춘천의 하늘이 우릴 기억해. 달리는 순간이 곧 우리의 삶. 언제나 함께 바람 속으로. 춘천 사이클클럽 우리의 이름.
잘 나가네. 안 밟아서 아까네? 나는 왜 뒤쳐지지? 똑같은데? 안 들려? <laughs> 저기 잘 나가네. 자전거가. 기어를 늦게 바꿨어. <laughs> 기어를 빨리 밟아야 되는데 늦게 바꿨어. 기어 바퀴 청소한다.
새벽 안개 거치는 공지천을 지나 북한강 따라 흐르는 바람을 타 심장은 점점 리듬을 맞춰 뛰고 우린 또다시 페달을 밟아가 누구보다 먼저 해를 맞이하고 등 뒤로 남기는 자국의 이야기.
저기 봐. 깨빈이 바리아가 달랑달랑. 네.
우린 춘천
지나가요.
예, 지나가요. 지나가세요.
사이클클럽 앞길 위에 자유 함께 달리는
예. 달랑달랑 이거. 너 이거 빠졌다.
어머, 나도 다 날라갔었다.
힘 우리의
아.
아니야, 안 날라갔어.
지도
아, 여기만 조이면 되겠다.
빠져서 그래.
물을 맞도 땀방울도
조이면 돼요?
네, 조이면 돼.
웃으며 넘진 이 도시의 바람이 되어
와, CCC!
이거 날라왔죠?
해울령 고개도 느려질 그 숨도
뭐야? 날라왔어.
왜?
들과 함께라면 견딜 수 있지.
여기 부산에 좋다.
도심을 벗어나 자연과 다를 때 우린 하나의 팀, 하나의 심장.
네, 날라왔어요. 날라왔어요.
뭐가?
우리 막 날라왔다고.
아, 봤어?
그건 아래 튼 아래 어둠도 빛나고
A조!
라이딩은 끝없이 우리를 부르네. 우린 춘천 사이클클럽, 끝없는 여정, 서로의 속도 맞춰 몸처럼 고요한 호수길 질주의 터널을 페달로서.